사랑이 일어나고 또 구원이 임하는 귀한 하나님의 은총의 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지난주에 따뜻한 공동체를 위하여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은사를 가장 잘 드러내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장 좋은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다음 장에 나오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한 가지 간과하지 말았으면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길을 말하기 전에 사도 바울 선생님은 무엇을 강조하였습니까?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은사가 중요하지 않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이렇게 번역하자면 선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가 뭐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선물은 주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더 소중히 여기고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리고 나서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당신들에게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다라고 하는 점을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현대사회의 교회 안에 계시는 성도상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하면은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합리적이고 세련된 신앙을 갖춘 그런 구성원을 현대 성도들의 가장 좋은 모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런 성도들로 모인 교회는 분명히 사이비나 이단에 빠질 염려는 적지만 희생과 헌신으로 세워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개개인의 믿음이 중요하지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를 귀하게 여기고 모든 지체가 한 몸을 이루는 신앙생활의 신비를 체험하기에는 역부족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냉철하고 또 세련되기 때문에 빛날 순 있어도 그리스도를 빛나게 하기에도 역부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고 모든 지체를 유익하게 하고 한 몸의 신비를 체험하는 이 신앙생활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빛나도록 하시기 위하여 은사라고 하는 다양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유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권면했던 것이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께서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더욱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동역자로 더욱 귀하게 쓰이도록 큰 은사들을 받으시고 또 크게 하나님 앞에서 귀중하게 쓰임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그리스도를 빛나게 하려고 주어진 은사에 이 편견을 가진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방언과 예언과 지식의 은사를 다른 은사들보다 더 높게 여기고 생각을 했습니다. 방언과 예언과 지식, 생각해 보면은 공동체 안에서 방언과 예언과 지식은 굉장히 드러나는 그런 은사인 것이죠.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폼나는 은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은사들로 하여금 교회가 잘 되었으면 좋았겠지만 이러한 은사들로 인하여서 고린도 교회는 시끄러웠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은사 문제를 다루지 않을 수가 없어서 은사와 관련된 답변을 무려 12장, 13장, 그리고 14장, 무려 3장, 성경의 3장을 할애를 해가지고 문제를 다루는 그런 문제들이 실은 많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 은사와 관련된 굉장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이 은사와 관련된 그 문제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무려 3장을 할애하여 길게 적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오늘 경청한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3장은 성령의 은사를 다루는 문제 안에서 마치 여러분 샌드위치 아시죠? 빵과 빵 사이에 들어있는 이 맛있는 그러한 다양한 그러한 맛을 내는 그러한 것처럼 이 사랑이라고 하는, 우리가 고린도전서 하면은 사랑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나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랑장을 쓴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12장의 은사장과 14장의 은사장 사이에 들어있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은사를 더욱더 값있게 쓰기 위해서, 값지게 쓰기 위해서, 그리고 올바르게 쓰기 위해서 바로 그 사이에 사도 바울 선생님이 집어넣었던 그러한 해결 방안으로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서, 가장 좋은 길로서 바로 이 고린도전서 13장이 들어있다는 것을 전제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내야 합니다. 최근에 발행된 새한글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이 말한 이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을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더 큰 은혜의 선물들을 간절히 바라십시오. 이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 오늘 제목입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 그 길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 그 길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우상의 제물 문제를 다루면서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하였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오로지 흑과 백만 보이는 풀어야 할 칡넝쿨 같은 갈등을 해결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 그 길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 한 가지만 더 강조하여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이해하고 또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중심을 잡도록 저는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랑장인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의 마음에 사랑이라는 정의를 심어주기 위해서 이 글을 쓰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은 사랑을 내적 감정이나 말로 전달되는 것으로 끝나는 무기력한 표현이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과 방법을 제시해 주므로 고린도 성도들로 하여금 교회의 여러 가지 갈등들, 특히 은사 문제를 풀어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영적 은혜를 모든 성도가 경험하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린도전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가장 중심적인 내용은 사랑도 은사도 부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모든 지체가 한 몸을 이루는 하나가 되는 이러한 영적 신비를 경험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은사를, 사랑을, 부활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 말씀을 우리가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제 다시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먼저 바울은 본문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 고린도 성도들과 우리에게 이 사랑이라고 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를 1절에서 3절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은 머릿속에 방언과 예언으로 인하여서 큰 혼란이 있는 교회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누구누구인지를 편지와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터라 그들이 누구인지 그 이름을 거명하며 비판하거나 혹은 정중하게 그들로 하여금 자중해 줄 것을 호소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에는 그러한 내용이, 그러한 사람들의 이름이 실은 전혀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문제를 지적하거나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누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절에서 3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은사 문제를 다루면서 예언 문제를 다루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당신들 내가 누구인지 다 압니다. 제발 조용히 해주십시오. 또 교회를 위해서 당신들이 좋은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편지에 그렇게 써야 할 것이 아닙니까? 근데 그러지 않고 그들의 이름을 이야기하거나 그들의 연약함을 드러내지 않고 그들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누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주어가 누구입니까? 나입니다. 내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가짐에 다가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나 자녀가 문제를 가지고 대화하려고 자기에게 찾아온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멋진 상담가가 되고 싶어 합니다. 해결사가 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태도가 반영된 기도와 본문에서 천사의 말이라고 하는 예언도 해결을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사도 바울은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이야기를 통하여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접근 방식을 우리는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언어 능력이 좋고 또 방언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신에게 사랑이 없으면 자신은 울리는 징이나 땡땡거리는 꽹과리와 같이 시끄러운 사람일 뿐이다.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하는 능력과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놀라운 믿음을 가졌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자신은 아무 것이 아니다. 아무 존재도 아니다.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있는 것을 다 나누어 주고 또 자랑하려고 다른 사람에게 이름을 남기려고 자신의 몸마저 희생시킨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자기에게 그것이 무슨 이득이냐라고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이 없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사가 아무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비록 이러한 은사를 가지고 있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은사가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 쓸모도 필요, 자기는 유의미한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사랑이 없으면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 존재도 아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길로 나아가는 이 사도 바울의 태도와 방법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문제가 발생했다고 해서 그들이 문제라고 말하지 않는 사도 바울의 태도에서 먼저 배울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당신이 문제야 라고 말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은 무엇라고 대답해 줍니까?
당신이 문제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의 문제를 풀어나가는 접근 방식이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상담에서 말하는, 실은 상담에서도 많이 쓰이는 방법이죠. I 메시지 들어보셨죠? 나는, I 메시지, 나는 그렇더라. 상대방이 여러 가지 어떠한 이야기를 가지고 올 때 나는 그렇더라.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사랑이 없으면 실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며 자신의 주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길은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의 길을 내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방법을 통해 사도 바울은 사랑이 무엇인지를 노래합니다. 그 사랑에 대하여 4장의 4절에서 7절 말씀, 하나님의 선물을 가장 잘 드러낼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길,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에서 7절 말씀 다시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도 바울은 사랑에 대하여 15가지 행동을 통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무엇이다 라고 정의하지 않고 사랑은 무엇을 한다 혹은 사랑은 무엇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무엇을 한다. 무려 7번을 사랑은 무엇을 한다라고 긍정적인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사랑은 무엇을 하지 않는다. 무려 8번이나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 방식을 통하여서 금지해야 하는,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 사랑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중에 다른 내용은 다 아시니까 설명하지 않더라도 잘 아시니까 그냥 묵상하시고 두 가지를 좀 더 명확하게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5절 말씀을 보시면은 마지막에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이 들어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나쁜 일을 적극적으로 계획하고 도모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좋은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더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내가 당한 억울한 일이나 나쁜 일에 대해 원한을 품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읽어보시면은 더 분명하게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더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더 잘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억울한 일, 나쁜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합니까? 마음에 품고 잡니다. 그렇죠? 밤새 내내 자면 안 되죠. 너무 억울해가지고 잠이 안 옵니다. 마음의 원한 때문에 잠이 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앙갚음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 생각에 자기 시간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그 생각에 잠을 자야 하는 시간에 분노로 치닫게 됩니다. 그런데 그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비록 내가 당한 억울한 일이나 나쁜 일이 있을지라도 앙갚음을 하기 위하여서 잘못들을 그 잘못된 것들을 마음에 담아두거나 기록해두지 않는다. 현대어로 굳이 말하자면은 뒤끝 장렬하지 말며, 이렇게 표현하면은 더 좋은 표현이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억울한 일이나 나쁜 일에 대하여 그것을 마음에 기록하지 말며, 이 뜻입니다. 다음으로 7절 말씀을 보면은 모든 것을 참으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려고 화를 내지 않고 참는 거야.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내가 너 사랑하려고 내가 화낼 수 있지만 참는 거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더 좋은 해석은 모든 것을 참으며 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참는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감싸 안아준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으로 여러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새한글 성경 본문 4절에서 7절 말씀을 새한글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참습니다. 사랑 다정합니다. 사랑은요 시샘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우쭐대지 않습니다. 거들먹거리지 않습니다. 무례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화내지 않습니다. 나쁜 일을 당해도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모든 경우에 감사줍니다. 모든 경우에 믿음을 잃지 않습니다. 모든 경우에 희망을 품습니다. 모든 경우에 견뎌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이 전한 사랑의 찬가를 통하여 사랑이 어떤 감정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노력과 수고가 필요한 신앙행위라는 점을 선명하게 바로 찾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부족해서 그래 라고 사랑 타령만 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 고린도전서 13장을 읽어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책에는 본문 사랑의 찬가에 사랑이라는 단어 대신에 예수님이라는 낱말을 대입해서 읽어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 대신에 다 함께 사랑이라는 단어에 예수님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도록 할까요? 우리 새한글 성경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제가 땡땡땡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자, 여기에 예수님은 한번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참습니다. 다정합니다. 예수님은요 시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쭐대지 않습니다. 거들먹거리지 않습니다. 무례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화내지 않습니다. 나쁜 일을 당해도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모든 경우에 감싸줍니다. 모든 경우에 믿음을 잃지 않습니다. 모든 경우에 희망을 품습니다. 모든 경우에 견뎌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땡땡땡이라고 하는 이 공간에 자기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시면 어떠실까요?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의 이름과 예수님의 이름을 각각 넣어 읽으실 때 어떤 느낌이 이렇게 교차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님들을 섬길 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성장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으로 오늘 본문 사랑의 찬가를 계속 묵상하고 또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우리는 더 잘 받아들여 그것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8절에서 13절 말씀을 통해 이와 같은 사랑만이 영원하고 또 그 사랑이 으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그리고 13절 말씀 이 두 구절만 다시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람이 영적인 것들이라고 하는 예언과 방언과 그리고 영적인 지식들은 다 그치고 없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대단하게 생각을 했는데 실은 사도 바울 선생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모든 것들은 일시적이고 그리고 또 제한적이다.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사람이 자랑 삼은 모든 것도 결국 사라지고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유한하고 일시적인 것들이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들인데 그것들로 자랑 삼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좀 부끄러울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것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까지, 어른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게 될 때까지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에서 잘 관리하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사용하라. 가장 좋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방법들을 통하여서 잘 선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생명과 모든 은사를 가지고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생명부터 실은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든 은사는 그리스도를 빛나게 만들 선물이요, 바로 도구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생명과 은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길을 알려주므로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생명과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 동역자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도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길로 우리가 살아가므로 우리를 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생명과 은사 가운데 사랑을 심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기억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힘만으로는 지키기 힘든 사랑의 말씀이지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 그리스도의 얼굴 빛을 드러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람이, 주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99장으로 하나님께 찬양.